반박해 보세요.
어.
그거
정성호 법무장관의 사실상 검찰개혁 반대 발언이 다시 검찰 수사권 논쟁에 불을 붙이자 검찰 주자 중 하나인 김용남 전 의원도 말을 얹습니다. 이에 박은정 의원은 마치 국힘을 대하듯 목소리를 높이는데.
검찰이 초동 수사부터 시작한 거. 그러니까 일, 어, 일종의 인지수사, 특수부
인지수사.
예예예.
수사가 아, 문제가 많이 됐던 거예요.
기획수사지.
예.
기획수사.
보안 수사권을 인정 안 한다.
어, 안 해.
그러면 사실은 수사지휘권은 부활시켜주는 게 맞아요.
어.
이게 말이 편하지.
그 끝난 사건이라 끝난 사안이라고요.
아니, 아니, 택도 없는 소리.
그건 이미 다 끝났어요.
택도 없는 소리.
아니, 택도 없는 게
지금
어 택도 없는 소리.
아니라 이미 법으로 끝났다고요. 그것은.
어어.
협의 협력 관계라고 하잖아요.
예.
지금도 검찰에서 이거 더 해야 된다고 해서 경찰에 내려가잖아요. 함흥차사야. 형사사건이 지금 끝이 안 나요, 지금.
아, 그러니까 그걸 제가 해결을 해드릴게요.
어.
예.
해결이 해결이 가능해요. 그게
야.
예.
제도가 보- 개선돼가지고 보완이 가능하거든요.
네, 네.
충분히.
아니 지네가 개기느라고 제도를 그렇게 없애놓고서.
예요. 예. 그렇게 없애버린 거예요.
어.
근데 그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이거 경찰에서 올라온 사건 무한대로 확대한 거.
어. 아, 어.
가능, 그게 가능했던 거예요.
어.
그게 그러니까 뭐 선진국의 오이시디 선진국이 모두 수사기소부가 분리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음.
음.
수사기소 분리의 취지에 맞도록 두고 제가 검사하면서 거- 경찰하고 매우 협력이 잘 됐습니다.
아. 어.
저는 계속 협력하면서 수사했단 말이에요. 정착이 제대로 입법이 마련이 돼야 된다는
알겠습니다.
딱 두 개야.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만약에 윤석열 정권 같은 아주 잘못된 정권이 몇십 년 후라도 또 나와서
어, 어. 나올 수 있어. 예, 맞아요.
예.
그러면 검찰을 이용하듯 경찰이나 아니면 중수청을 이용하면 어떡할 건데.
어. 어.
그 문제 해결해 드릴게요.
어, 그거 해결.
그리고 그리고 다, 다 한 가지만 더
그, 그 문제는 뭐냐면,
아, 그거 해결해 주고.
얘기할게요. 전 세계, 전 세계
아, 그걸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예.
어.
검사가 직접 수사하는 나라 없다? 뭔 소리예요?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하나.
맨하탄 남부검찰청은 거기서 직접 수사를 얼마나 많이 하는데.
아니, 검사님, 하나씩, 하나씩. 자,
예예.
맨하탄, 맨하탄 남, 그것도 제가 해결해 드릴 수
아, 매는 이거 또 헷갈리니까 하나씩.
아 맨
아, 그러니까 첫 번째부터.
있는데.
맨하탄까지.
예.
예.
네, 일단은 그 윤석열, 윤석열이
첫 번째. 윤석열이 나타나서 다 통제하면,
어어.
다시 나타나서, 그러니까 그 수사, 수사권 자체만 가지고는 그 영장 청구권, 기소권이 분리되어 있는 상태에서 괴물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청, 공수청에서 막을 수 있어.
근데 그게 같이 붙어 있으니까 윤석열이 나온 거예요.
음.
그러네.
예.
그 문제는 해결이 되셨죠?
됐어.
네.
요건 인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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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리고
됐어, 인정했어.
전혀 그렇지 않아.
자, 아이 됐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아.
그리고 아니 반박해 보세요.
어.
그거 그리고 맨하탄 검찰청에서 보셨어요?
네, 네.
맨하탄 검찰청에서 포토라인 세워가지고 막 사람 드립다 막 그 언론부에 피의사실 공표 계속 해가지고 사람을 악마화 만들어가지고 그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리고 나중에 무죄가 나가 나더라도 아무도 책임 안 지는 미국의 맨하탄 검찰청의 그런 수사 보셨어요?
음,
우리나라는 그게 가능했던 겁니다.
맞아. 가능했어.
특수검사들이.